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호! 레고마리오입니다. 오늘은 저요 지난번에 두 번 일단 비를 맞았다고 했잖아요. 근데 오늘도 비를 맞았습니다. 내 얼굴이 왜 이렇게 예쁘게 나오지? 지난번에 제가 그 비를 뚫고 3km 달려왔다 했잖아요. 근데 이번에도 달려왔습니다. 일단은 빨리 집에 가서 라이더 켜낭을 키도록 할게요. 자, 그렇게 해서 라이더를 했는데 지금 교복이요 다 젖어 있어요. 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스페셜에 쉘이란 차로 빨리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한때는 아주 좋아했던 차이기 때문에 설마 저를 배신하겠습니까? 전화가 왔네요. 잠시만요. 자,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작스럽게 전화가 좀 있었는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죽나요? 안 죽네? 자, 하고 하나, 둘, 여기서 두 바퀴만 안전빵으로 돌아주고 랄랄랄랄랄랄랄 한 다음에 여기서는 욕심을 좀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욕심, 착지를 왜 안 주지? 한 바퀴, 두 바퀴, 착지. 한 바퀴, 두 바퀴, 세 바퀴. 오케이. 와, 오늘 뭐 되는 날인가 보다. 오늘 되는 날인가 봐요. 설마 챌린지 130부터 135점 사이에서 죽는 거 깨나요? 챌린지 그거 있거든요. 벌써 80점? 원래 이 구간 70점대 나오는데? 왜? 안 써. 이건 너무 그렇게 아깝진 않겠다. 아, 너 왜 죽었니? 응? 오늘 2차 각인데 지금 이 분위기가 안 돼서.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왜 사투리 쓰냐고요? 죄송합니다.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그거 참.
오늘 모두 신경이 날카로운 날인가요? 수요일인데 다들 피곤해 보여요. 학교 선생님이든 뭐 오늘 그 뭐였지? 진단고사? 뭐였죠? 막 학기 초에 보는 거? 그 진단평가? 그거를 보긴 했는데, 아니 모든 학생과 선생님들이 이게 다 학원 선생님까지 다 바이러스가 퍼졌나봐요. 그리고 다 우울한 표정으로 있어요. 나 좀비인 줄 알았어. 다들 안녕하세요 막 이러고, 자 수업을 시작해봅시다. 이거는 A, B, C 이렇게 하길래 진짜 와. 아, 여러분 저 그리고 초등학생 아니에요. 중학생이에요. 무시하지 마세요. 무시하지 마세요. 어디 나를 무시하고 그래. 라이더 떠! 죄송합니다. 진짜로 전화 오시는 건 아니겠죠? 아, 저 전화번호를 가르쳐 달라고요? 뭐 하기요? 네? 양평 뭐 지나가 주죠? 아, 안 써, 안 써. 아, 진짜 계속 유혹하네. 갑자기 노래 바뀌는 거 싫어? 그죠? 갑자기 노래 바뀌었죠? 좀 이상한데? 타이밍이? 봐봐, 오늘 막, 오! 오늘 왜 이래? 얘도 우울병이 걸렸니? 이게 중간에 한 번씩 펌핑이 있잖아요, 펌핑이. 그죠? 중간에 막 펌핑 있지 않나? 이렇게 돌고, 괜찮아. 저는 알파벳을 다 먹어야지 속이 편하거든요. 여기서 골드 안 먹고 지나가주는 센스. 여기서 하고, 아, 알파벳 나오는 구간을 가르쳐드리라고요? 일단은 알파벳 나오는 그런 기본적인 구간은 잘 알아야 되고요. 20점대 나옵니다. 안 돌면 20점. 초반에. 근데 좀 내가 좀 많이 돌았다. 그럼 뭐 40점. 30점대 나오면 보통, 아, 내가 보통 돌았구나. 보통 플러스 점수를 받았구나. 이렇게 하시고요. 만약에 20점대 나오면 내가 이렇게 플러스 점수를 못 받았나? 이렇게 의심해 볼 만합니다. 그 다음에 막 80점대 알파벳들 나오는데 크리에이터들 그런 거는 버그 쓰는 겁니다. 네. 막 더 돌고, 막 무한 반복 도는 거 있잖아요. 저는 20점대 20점대, 21점대 나왔으니까 좀 내가 이렇게 적게 돌았나? 이렇게 생각을 봐야 될 곳이네요. 아, 예. 자, 이제 됐고요. 본격적으로 솔직히 쉘은 알파벳 먹기죠. 네, 알파벳 먹기 그런 분량이었고요.
제대로 달려야죠, 제대로. 네? 제대로 달려야죠. 그러고 보니까 나 13 찍었네, 이거. 1400 찍었네. 이제 알았어. 오, 쉣. 자, 빡지, 아, 가로라이더 해보라고요. 듣던 중 반가운 소리시네요. 아, 내가 또 가로라이더 좀 하죠. 가로라이더는 솔직히 알파벳 먹을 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네, 알파벳 먹을 때 가로라이더로 하시면은 좋고요. 자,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게 가로라이더로 하면 불편한 점이 화면이 작아요. 아, 그다음에 로빈이 밸런스가 좋은 이유를 가르쳐 드릴까요? 방금 막 플러스 최대 4점까지 받을 수 있는 그런 구간 있잖아요. 거기서 플러스 4점을 받으면 밸런스가 좋은 그런 거고요. 약간 플러스, 막 두 바퀴 돌았는데 플러스 막 착지했는데 2점 받는 경우 있잖아요. 그런 경우는 무슨 경우지? 어휴, 잘 모르겠네, 그건. 그런 경우는 약간 밸런스가 안 맞아요. 약간 안 맞는 거고, 아니, 괜찮은 거고. 그 다음에 또 막 한 바퀴 돌고, 그냥 정확하게 한 바퀴 돌고 플러스 착지해갖고 1점을 받으신 분들은, 아, 2점을 받으신 분들은 그 차의 밸런스에 약간 문제가 있는 거고요. 한 바퀴도 못 돌겠다. 돌 틈도 없다. 그러면은, 폐차. 네, 폐차 하셔야 됩니다. 폐차 각이에요. 솔직히 그럼 폐차죠. 그 다음에 테드님이 가로라이드 하면서 이거 어렵다, 이거 어렵다 하시는데 이거 하나도 안 어렵거든요? 아, 하나도 안 어렵거든요? 아, 플러스 90을 4번? 아, 그리고 이거 강제로 스킵하면은 그거 안 주구나? 플러스 200. 아, 처음 알았네. 오, 오, 스무스. 일단은 저의 목표는 90을 4번 가는 거기 때문에 집중을 해서, 오, 여기 이렇게 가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. 막 뒤로 백해서. 재밌나요? 백해서 가는 게? 백커브 하는 것도 아니고. 아, 죄송합니다. 저 친구 많이 사귀어봤, 아니, 친구란다. 그거 사람 많이 사귀어봤냐고요? 진짜 많이 사귀어봤습니다. 이제 중딩인데 6명은 사귀어봤나? 그러니까 학년 때 따로따로 <laughs> 사귀었어요, 진짜. 1학년 때는 김수현, 아니, 김모 씨고요.
2학년 때는 어떤 얘랑 막 이거 내 여자다 내 여자다 하면서 했는데 최 어쩌고 저쩌고 최 씨고요. 알았어. 짝사랑 얘기 안 할게. 왜 그래. 3학년 때가 누구였지? 하여튼 3, 4학년 때는 권모 씨고요. 5학년 때는 김모 씨. 6학년 때는 안 사귀었네, 그러고 보니까. 6학년 때 안 사귀었어, 내가. 이제 중학교 가서는 저가 좀, 초등학교 6학년 때는 짝사랑을 했습니다. 네, 짝사랑, 혼자서 짝사랑했고요. 으아! 우쿠바! 오, 으아! 으아! 이번에도 저는 저 짝사랑 얘기 노잼이라고요. 그럼 왜 하라고 하셨죠? 어이가 없네요. 왜 하라고 하셨어요? 대체 재미없으면. 짱나네. 그 다음에 저는 웅천중 다닙니다. 아시죠? 네. 여러분, 그 다음에 제가 공지사항 할 게 있는데 지난번에 말하려 했는데 까먹었거든요. 그게 뭐냐면 구독자가 한 3명인가 4명 될 거예요. 그래서 5명을 되면은 제가 거기 special guest를 최대한으로 당겨보던가, special guest를 당겨보던가, 아니면은 지금까지 저 방송 나온 사람들 있잖아요. 그 사람들을 모두 모집해서 컨텐츠를 하던가 그럴게요. 네, 인정? 재밌겠죠? 네, 재밌습니다. 나 근데 계속 90점 가기 이거 너무 쉬운데? 근데 나 갑자기 이거, 가로라이더가 진짜 좋긴 하네. 그죠? 다 100점 가죠, 지금 보니까. 가로라이더에 이렇게 숨겨진 비밀이 있었구나. 이거 챌린지 깨는 각입니까? 지금 두 판 했는데 2 됐으면은 두 번 다 성공한 거거든요? 두 번 다 90점 싫어? 이것이 바로 저의 클래스란 거죠, 여러분. 보고 배우세요. 네, 두 번 다 60점 간, 그런 저의 클래스를, 네, 본받으세요. 죄송합니다. 제가 약간 좀 미쳤죠? 저 원래 미쳤어요.
저거 원래 미쳤다고. 잠시만요. 자, 쿠미님 안녕하세요. 저 지금 챌린지 깨고 있어요.
아, 안녕하세요.
두 번만 더 연속으로 90점 가면은 깨는 거거든요.
올, 올, 올.
네. 이제 90점 가야 돼요. 저 그 다음에 최고 기록 세웠어요.
몇이에요?
바로 200 넘을게요, 안 넘을게요?
안 넘었어요.
몇이게요? 참고로 저 그전께,
아!
사실,
못 넘었죠.
네. 이건 해야 됩니다. 네. 쿠미님, 뭐 사오셨네요?
네. 네.
아, 여러분, 갑니다. 갑니다. 쿠미님 가요.
이번에 안 죽었어.
뭐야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. 오, 예. 으아, 아, 제발, 제발.
야.
나 여기가 왜 이렇게 무섭지? 아, 잠깐만, 잠깐만. 왜 그러세요, 쿠미님. 쿠미님이 저보다 이렇게 긴장하면 저는 얼만큼 긴장하라.
죽은 줄.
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뒤로 가, 뒤로 가. 오케이. 오케이, 80. 가지야. 오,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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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오, 92점.
이거 일부러 죽은 거 아니죠?
맞는데요, 일부러 준 건데. 자, 이제 한 번만 더 90점 가면은 챌린지 바로 깨는 거죠. 그러면 오늘
챌린지 몇이에요?
적어요.
저 적어요.
아, 그렇구나.
저 1인가 2인가?
저 챌린지가 궁금해요.
아, 저 6 넘어요.
당연하죠. 저는 30 몇인데. 자, 여러분 지금 제가 15분 가면 안 되니까 제가 정지를 할게요. 자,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리바이브?